네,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제가 밀양에 오면 항상 제일 원픽으로 생각하고 있는 아주 자연경관이 좋은 곳인데요. 와, 밀양에 이런 곳이 있었나 할 정도로 제 마음속의 장소입니다. 오래간만에 제가 이 다시 큰 케이블카를 타봤는데요. <laughs> 와, 이걸 탈 때마다 느끼는 게 이게 제 방보다 더 크거든요. 제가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타봤던 케이블카 중에서는 가장 규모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허공의 집이라고 해도 될 것 같고 무슨 원룸 크기의 그런 느낌이 나는데, 나중에 쭉 올라가시면은 밀양의 제대로 된 풍경을 다 조망하실 수가 있습니다.
The ones that made ya deep south sweating out flavor. This is for my day ones, day one. Showed up, day one before the glow up. Don't need to ask for them to show love. Don't need to ask for them.
네, 케이블카로 한 10분 만에 올라온 1020고지인데요. 여기에 올라오니까 이제 풍경이 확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잠시만에 이 산 정상을 올라올 수 있다는 게 엄청 좋아졌죠. 예, 남녀노소 누구나 가능한 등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You but I do. You know your body needs me too. What are you doing now? Come through, come through. Thinking about you made me lose
네, 케이블카에 내려서 잠시 걸어온 이곳이 하늘정원인데요. 이곳에 서니까 와, 영남 알프스의 360도를 다 조망할 수 있는 풍광이 그대로 발 아래 펼쳐져 있습니다. 정말 아름답고요. 모든 것이 지금 발 아래 있습니다. 이 영남 알프스가 여러 지역이 만나는 곳인데 알프스의 조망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라고 해서 영남 알프스라고 부르는데요. 도시에서 나오면 가장 분리되는 공간 아닌가 싶어요. 우리가 매일 거대한 빌딩 속에 갇혀 있다가 눈앞에 이렇게 평온한 산 능선이 보인다는 것이 저는 아주 좋더라고요.